며칠 전 시어머니가 물건을 자주 깜빡하셔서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며느리이자 시니어 건강을 연구하고 있는 연구자로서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검증된 루틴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검증된 건강 습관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 공부해요. 첫 번째는 손가락 자극 운동. 손가락 끝에는 신경이 아주 촘촘하게 분포돼 있습니다. 가볍게 펴고 접는 동작만으로도 뇌혈류 순환이 활발해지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특히 손의 감각 자극은 전두엽 활성화와 관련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혀 운동. 혀는 우리 생각보다 훨씬 많은 신경을 가지고 있어요. 입안에서 천천히 돌리거나 입천장에 붙였다 떼는 동작은 뇌의 운동신경과 기억신경 영역을 동시에 자극해 두뇌 활성화에 긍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두피 자극. 두피에는 모세혈관이 매우 조밀하게 분포되어 있어서 가볍게 두드리거나 빗질하듯 문질러주는 것만으로도 산소 공급과 순환에 도움이 돼요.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 이런 자극이 집중력 향상과 스트레스 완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됐습니다. 치매 예방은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이런 작고 과학적인 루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단 5초 당신의 뇌를 깨워보세요. 매일 5초, 이제 뇌에 투자하세요.